RC 비행기 입문자를 위한 영상입니다. F22, BF109, FX-620 미니헬기 언박싱 및 비행 영상을 담았습니다. 5위입니다. RC 비행기 6축 자이로 탑재. 멋진 곡예 비행을 즐겨보세요. 튼튼한 EPP 소재로 제작되어 안전하고 4채널 원격 제어로 정교한 조작이 가능합니다. BF109 디자인의 매력적인 RC 비행기를 지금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오키오 RC 헬리콥터, 헬기 조종의 즐거움을 느껴보세요. 13% 할인된 25,900원에 만나보세요. 짜릿한 비행 경험을 선사할 오키오 RC 헬기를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RC 비행기 입문, 이제 망설이지 마세요. F22 입문용 RC 비행기가 할인된 가격 37,500원에 당신을 기다립니다. 세련된 레드 색상과 뛰어난 성능으로 비행의 즐거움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어린이의 꿈을 응원하는 국민 헬리콥터. 안전한 실내 비행으로 즐거움을 선물하세요. 오늘 출발, 당일 발송으로 빠르게 받아보세요. 놀라운 60% 할인 혜택으로 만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아이들의 꿈을 실현할 멋진 RC 비행기를 만나보세요. 2.4G 무선 조종으로 짜릿한 비행의 즐거움을 경험하세요. 튼튼한 EPP 폼 소재로 안전하고 뛰어난 디자인으로 소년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거예요. 지금 바로.